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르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권혁수입니다. 옆에 재준이가 많이 내려놓고 촬영한다고 했는데 이미 내려놓은 남자 권혁수입니다. 1년 동안 내려놓지 못했던 그 꽁트의 한을 유감없이 풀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민교 씨.
네, 안녕하세요. 김민교입니다. SNL이 끝나고 나서 사실 너무너무 간질간질한 뭔가 이렇게 풀리지 않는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최신 유행 프로그램으로 좀 <laughs> 제 끼와 어떤 희극 연기를 실컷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많이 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좀 억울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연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우원택 PD님과 그래서 호박고구마가 나온 거거든요. 그것도 뭔가 억울한 상황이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뭔가 우리 사회의 초년생들이 겪는 억울한 상황들을 재미있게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연기에 아주 최적화돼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김민교 씨는요?
글쎄, 저는 눈 크게 뜨는 거 잘하고요. <laughs> 사실 희극 연기는 되게 뭐가 이거가 더 잘할 것 같다, 저거가 잘할 것 같다라는 특이하게 없는 것 같아요. 좀 특히 이렇게 최신 유행 프로그램처럼 약간 연기로서 할 수 있는 꽁트 자체는 조금 자신 있어 하긴 하는데 뭘 제일 잘하는지는 우리 PD님한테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뭘 제일 잘하던가요, 김민교 씨가?
아, 예. 일단 김민교 배우님은 연기를 잘하십니다. 예. 희극 연기도 어찌됐건 같은 연기의 일환이어서 기본적인 연기력이 좋으신 분들이 재미를 주는 희극 연기도 잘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예원 씨랑 저랑 2030을 또 잘 걸치고 있는 나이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만으로는 아직 29이니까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 프로그램 자체가 제목이 최신 유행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트렌드 세터라고 일단은 인정을 받고 프로그램에 합류한 것 같아서 연기를 할 때도 좀 더 영하게.
영하게.
네. 제가 최근에 이 최신 유행 프로그램 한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한테 뭐 유행어 같은 걸 좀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요?
요즘에 10대, 20대들은요, 네라고 대답을 할 때 네라고 얘기를 안 한대요.
그럼 어떻게 대답하나요?
이렇게 한대요. 누가 뭐 알겠어요? 하고 얘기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네를 이렇게 한대요.
네. <laughs>
모르셨죠? 여기 있는 분들 다 모르셨죠? 네를 이렇게 한대요. 대박이잖아요.
저기 손 반대요. 손 반. 네, 네.
이거죠.
네.
이렇게 한대요.
말을 안 하고 손으로만.
네, 글자로 네를 하는.
이렇게 한대요.
저도 몰랐습니다. 너무 충격적인데요.
너무 충격적이죠?
네.
사진 찍으셔도 괜찮아요. 전 너무 놀랐거든요. 그러니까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네. 네래요.
오늘 제가 집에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이 프로그램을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뒤처지지 않으려면 꼭 봐야겠네요. 예원 씨는 어떤 모습 보여드리고 싶으세요?
사실 저도 그 2030의 이제 중간에 있는 입장으로서 <laughs> 사실 저도 모르는 것도 너무 많았던 것 같고 그랬는데 요즘 이제 시간도 굉장히 빠르게 흘러가는 느낌이고 뭔가 되게 트렌드가 빨리빨리 바뀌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저도 조금 더 다가갈 수 있고, 그리고 시청자분들과 저희 프로그램의 좀 중간다리 역할을 좀 제가 잘 했으면 하는 그런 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다 더 좀 쉽고 재밌고 이제 좀 신선하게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게끔 전달이 되게끔 그런 여자로서의 2030 대표로 이렇게 세영이와 제가 이렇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재밌습니다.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일단 호흡은 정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저희 모든 크루가 다 한 마음이 돼서 뭔가 더 재밌는, 더 좋은 상황들을 연출하려고 정말 저희끼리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코믹 연기에 대한 부담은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뭐 망가지거나 아니면 분장을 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두려움이나 그런 것들은 많이 없어진 것 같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열려 있어요, 저희가 다. 그리고 꽁트 자체가 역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좀 더 다양한 역할들이 많고, 그런 것들을 각자가 다 맡아서 소화를 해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분장이나 이런 코믹스러운 부분들은 다 이제 좀 추가적으로 다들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더 어떻게 하면 더 어울릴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많이 연구하면서 망가지거나 이렇게 웃음을 주는 부분이 더 있다면 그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은 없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더 마음 열린 상태로 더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좀 봐주실까요? 왼쪽 봐주시고요.
일단 외모로 뽑힌 만큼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그럼요.
네. 그리고 뭐 민교 선배님, 김민교 선배님이나 뭐 이세영 트렌드세터 아니겠습니까?
아우, 그럼요.
저까지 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믿고 보는 트렌드세터들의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들 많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민교 씨.
아무래도 SNL 했던 우리 스태프분들도 많이 있고 저희 또 같이 했었던 크루들도 있기 때문에 SNL 얘기를 자꾸 안 하게 될 수 없는데, SNL에서 최신 유행 프로그램으로 바뀌면서 뭐가 바뀌었을까 전 스스로 이렇게 생각할 때, 아, 거품이 많이 빠졌다. 아, 신동엽 선배님, 뭐 유세윤 씨 다 거품이었구나. <laughs> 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laughs> 거품이 아닌 부분에 잠깐 <laughs> 껴있는 것 같아서 아, 다행이다. 그때 SNL 할 때 공격수 역할을 좀 제법 많이 했다면 이번 최신 유행하면서 미드필드 역할로 볼 배급도 잘하고 팀도 잘 이렇게 다독이면서 갈 수 있는 맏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
네. 아주.